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오늘 밤 9시 10분부터 방송되는 MBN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을 합니다. 공개된 예고편을 보면 트롯 대표 1대 트롯맨 손태진과 1대 현역가왕 전유진의 듀엣 무대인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 무대가 공개가 됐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오늘 불타는 장미단에서 뮤지컬 같은 무대를 선보이며 전유진 가수의 사랑스러운 따뜻한 모습으로 또 다른 새로운 무대를 펼칠 걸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와 손태진 가수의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 영상이 선공개가 몇 군데 됐는데, 그 중에 불타는 트롯맨 유튜브 계정에 올라온 이 무대를 접수하고 몰표를 받기 위해 불타는 트롯맨 1위 손태진과 현역가왕 1위 전유진, 이런 타이틀로 공개된 선공개 영상이 오늘 오후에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2위까지 올랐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현역가왕 창원 콘서트와 어제 진행된 포항 스틸야드 구장에서의 전유진 가수의 시축과 하프 공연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불타는 트롯맨에 올라온 선공개 영상을 보지도 못했었는데 조회수가 5.8만 회를 넘어서면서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2위까지 오르면서 전유진 가수의 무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 9시 10분에 방송되는 불타는 장미단은 불타는 세계 속으로라는 타이틀로 4팀이 대결을 펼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 중에 전유진 가수는 손태진 가수와 함께 100팀으로 4개의 팀과 대결을 펼칩니다. 특히 오늘 불타는 장미단에는 현역가왕 top7 중에 5명의 현역 가수가 출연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와 함께 별사랑, 마이진, 김다현, 마리아 가수 이렇게 5명의 현역 가수와 한일가왕전에 출연했던 일본 대표인 스미다 아이코도 출연을 합니다. 이렇게 현역가왕 top7 중에 5명의 현역 가수들이 출연하는 불타는 장미단 방송이 밤 9시 10분에 방송이 시작이 되고, 밤 10시부터는 TV조선에서 긴급 편성한 미스트롯3 전국 투어 콘서트 중에 첫 번째로 진행된 서울 콘서트가 방송이 됩니다. 기존에도 치열한 경쟁을 펼쳤지만 향후에도 현역가왕 top7과 미스트롯3 top7은 경쟁을 펼쳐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본격적인 맞대결은 아니지만 현역가왕 top7 중에 5명의 멤버가 출연하는 불타는 장미단과 미스트롯3 top7이 출연하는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콘서트가 같은 시간대에 방송을 하면서 간접적으로는 처음으로 동시간대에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오늘 밤 MBN에서는 밤 9시 10분에 전유진 가수가 출연하는 불타는 장미단이 방송이 되고, 내일 화요일 5월 14일 밤 10시에는 현역가왕 전국투어 콘서트 중에 첫 번째로 진행된 서울 콘서트가 연이어서 방송이 됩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 연속 전유진 가수의 멋진 무대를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어제 포항축구장 포항 스틸야드에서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을 펼쳤습니다. 노래 부르기 힘든 야외 축구장에서도 전유진 가수는 너무나도 멋진 무대를 관중들에게 선보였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다양한 방송, 다양한 무대에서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더욱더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밤 불타는 장미단 본방사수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